정령하여 돌아오라! 강지웅이여 돌아오라! 강지웅이여 돌아오라! 다 했나요? 누구 남았나요? 아, 박성재 선배 남았네. 꾸름에 계시네. 박성재여 돌아오라! 박성재여 돌아오라! 여러분, 공영방송 믿, 믿지만 관심 가져주셔야 됩니다. 미우, 미웃지만 관심 갖지 않으면 다시 우리 광장에 있어야 됩니다. 다시 촛불을 켜야 됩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언론장악 끝장내자! 언론장악 끝장내자! 감사합니다.
예, 언론 운동가들 예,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공정보도 쟁취하자! 공정보도 쟁취하자! 언론장악 끝장내자! 언론장악 끝장내자! 박근혜는
경찰 나와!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얘기 좀 해봐. 왜 저래 하는
이게 기자야! 이게 뉴스야! 이게 언론이야! 이게 대한민국 기자예요, 여러분! 누구도 기자 공격하지 마요! 그냥 나와서 이 군중을 보라 그래!
기자는 똑똑히 보아라! 똑똑히 보아라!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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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을 보도하라!
여러분! 여러분 진정하세요!